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The Thistle of Scotland 오늘 이렇게 해석을 해드릴 건데요. 들어갑니다. 잘 보세요. In Scotland, the story of the thistle goes back to the rule of Alexander the Third. 자, 보시면은요. 자, 스코틀랜드의 엉겅퀴 이야기는 goes back이 뭐겠어요? 시간을 거슬러. 처럼 뭐뭐로 거슬러 올라가다. 네. 뭐뭐로 거슬러 올라가다. 네, 뭐뭐로 거슬러 올라가다. 어디로? 여기서 룰은 규칙이 아닙니다. 바로 통치. 뭐 누구의 통치? 알렉산더 삼 대왕의 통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오케이. In 어, 천이백육십삼, 천이백육십삼 년에 there was 뭐겠어요? 뭐뭐가 있었다죠. 있었다. <clears throat> A great battle은 큰 전쟁입니다. 좋은 배틀이 아니라 큰 전쟁입니다. Between A and B. 자, 이게 A고요. 이게 B예요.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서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Danes는 덴마크를 뜻합니다. 그리고 Scots는 Scots가 뭐 있어요? 스코틀랜드겠죠. 네, 그러니까 덴마크와 스코틀랜드 사이에서 큰 전쟁이 있었다. 언제? 천이백육십삼 년에. 그래서 이렇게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The Northern Danish invaders. 자, 여기서까지 보면은요. <clears throat> 북부의, Northern이 북, 북부의 덴마크 침략자들은, invaders가 침략자들입니다. 그리고 under King 하칸. 그러니까 하칸 왕 아래에 있는 침략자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면은 하칸 왕의 쫄병들이라고 할 수 있죠. 군들. Succeed in landing on the coast of Scotland. 여기까지 끊고. Succeed는 어, 어, 플러, <coughs> 뭐, 뭐뭐에 성공하다입니다. 살짝 실수했어요. 뭐뭐에 성공하다인데요. Landing. 요거는 상륙. 상륙을 뜻합니다. 어디에 상륙을 했을까요? 해안이죠. Coast는 해안을 뜻하는데요. 스코틀랜드의 해안에 상륙에 성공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자, not far from. 멀지 않은 곳에. 어디? 알렉산더 군대가 어, 이제 주둔하고 있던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네, 됐죠? 그리고 their invasion went almost undetected. 보시면은 그들의 침공, 침공은 went almost undetected. Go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 하게 된 상태가 되다, 뭐뭐 하게 되다 이런 건데요. <clears throat> 이게 거의죠. 거의 들키지 않고 이제 진행됐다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네, 됐고요. In the darkness, 어, 어둠 속에서 the Danish soldier crept uh, secretly toward the Scottish camp. 에, 그 덴마크 군인들은 crept, 어, 기어갔다. Creep이 과거형이죠. Secretly, 몰래, 몰래 toward, 뭐뭐를 향해 the Scottish camp, Scottish 이제 스코틀랜드의 진지에 몰래 기어갔다. 오케이?
네. Victory seemed certain until a shoeless Danish soldier stepped on a thistle. 자, 보시면 victory가 승리죠, 승리. Seemed certain. 이거 중요합니다. Seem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 뭐뭐에 성공하다 입니다.
아니고 뭐뭐처럼 보이다.
맞다. 아, 씨. Seemed 플러스 형용사가 뭘까요? 뭘까요, 선생님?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처럼 보이다. 빙고입니다. 뭐뭐처럼 보이다. 뭐처럼 보이다? Certain이 여기서 뭐죠? 명백한, 확실한이죠. 그러니까 명백하게, 확실하게 보였다. 뭐가? 승리가. 근데 until이 있어요. Until이 뭐죠? 뭐뭐까지. 그러니까 shoeless가 맨발이에요. 맨발. Shoe가 없는 맨발. Danish soldier 군인의, 그러니까 맨발의 군인이 stepped on 밟기 전까지. 밟았어요. 뭘 밟았겠어요? Thistle! 여기서 제일 중요한 thistle, 엉겅퀴를 밟기 전까지는 승리가 확실해 보였다. 오케이?
네, 다음 이어서 설명할게요. 어, the soldiers' sharp cry of pain awoke the Scottish soldiers. 그래서 the soldiers' sharp cry of pain까지 주어고요. Awoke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군인의 날카로운 고통의 비명이 스코틀랜드 군인들을 깨웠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cry는 여기서 울다, 울음이라는 뜻이 아니라 비명이라고 해석을 해야 합니다. 어, 그다음에 they fought with such bravery and skill that the Danish invaders were driven from the Scottish shore. 이렇게 돼서 어, such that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라는 뜻이고 were driven은 수동태로 해석이, 해야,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싸웠다. 어떻게? 매우 용감하고 능숙하게 싸워서 덴마크 침략자들이 쫓겨났다. 어디서? 스코틀랜드 해안에서. Uh, since that time, the Scottish thistle has been considered the national flower of Scotland. 그래서 since가 뭐뭐 이후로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때 이후로 그 스코틀랜드 엉겅퀴는 여겨지게 됐습니다. 예, has been considered는 현재 완료 수동태죠. 그래서 스코틀랜드 엉겅퀴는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무엇으로? 어, 스코틀랜드의 국화로. Uh, different countries have different flowers they highly value, and there are interesting stories about them. 그래서 different countries는 나라마다로 해석을 해야 되고요. They highly value는 앞에 that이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입니다. 그래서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절은 flowers를 수식하게 되죠. 그래서 나라마다 그들이 높게 평가하는 다양한 꽃들이 있었다. 그 꽃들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에 관한 어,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다라고 해석이 되죠. 어, What kinds of interesting stories do you know about it? 그래서 그것에 관해서 당신은 어떤 종류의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알고 있나요? 그래서 끝입니다. 자, 이상으로 The Thistle of Scotland를 발표한 김채연
석유민이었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튼.